오늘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아주 특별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날 밤의 이야기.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갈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기로 하심. 저녁 식사 중 갑자기 일어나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심. 대야에 밀을 떠와 제자들의 더럽고 냄새나는 발을 하나하나 씻겨주기 시작하심. 베드로의 차례가 되자 베드로는 깜짝 놀라며 거절함. 주님, 절대로 제 발은 못 씻으십니다. 예수님의 대답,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단다. 베드로의 반응, 그럼 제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주세요. 예수님의 말씀, 이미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단다. 발을 다 씻기신 후 제자들에게 주신 중요한 가르침. 내가 너희의 선생이자 주인으로서 너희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다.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였으니 너희도 그대로 행하여라.
와, 정말 다시 들어도 참 놀라운 장면이에요. 왕이신 예수님이 직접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그 더러운 발을 씻겨주셨다니.
맞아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모습이죠. 이 이야기가 일어난 최후의 만찬 자리에는 사실 아주 중요한 배경이 하나 숨어 있거든요.
아, 어떤 거죠?
원래 그 당시 문화에서는 손님이 오면 그 집에서 가장 신분이 낮은 종이 발을 씻겨주는 게 당연한 일이었어요.
그렇죠. 샌들을 신고 흙길을 다녔으니까요. 그런데 그날은 아무도 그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군요.
네, 안 한 거죠.
심지어 제자들은 서로 누가 더 높은 사람이냐 뭐 이런 걸로 눈치만 보고 다투고 있었고요.
바로 그때예요. 가장 높으신 예수님이 가장 낮은 종의 모습으로 딱 나서신 거죠.
어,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겉옷을 벗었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그냥 옷을 벗은 게 아니라 왕의 권위를 내려놓으셨다는 뜻이고요.
와, 그렇군요.
또 허리에 수건을 둘렀다는 건 이제 일하는 종의 차림을 하셨다는 뜻이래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정말 그러네요. 뭐랄까 모든 행동 하나하나에 깊은 의미가 담겨 있군요. 그러니 베드로가 안 됩니다 하고 막아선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가요.
그럼요. 어떻게 스승님께 자기의 더러운 발을
네, 차마 내밀 수가 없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게 그냥 발을 닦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알려주셨어요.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 말씀이 참 강렬하게 들려요.
맞아요. 그건 예수님과의 깊은 관계를 위해서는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뜻이죠.
아, 그렇군요. 저는 또 궁금했던 게 이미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는 말씀이었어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 하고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여기서 목욕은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고 구원받는 걸 의미해요. 이건 우리 인생에 딱 한 번이면 충분한 사건이죠.
아하.
하지만 더러워진 발은요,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짓게 되는 그런 작은 잘못들을 뜻해요.
예를 들면 뭐 친구랑 다투거나 부모님께 작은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요?
바로 그거예요. 그런 것들이죠.
아하. 그래서 우리는 매일 예수님께 잘못했어요 라고 고백하면서 그날그날 더러워진 발을 깨끗하게 씻어야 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매일의 회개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정말 정말 감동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어요.
네.
그 자리에 곧 예수님을 배신할 가룟 유다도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세상에. 맞네요. 예수님은 유다가 자기를 배신할 걸 이미 다 알고 계셨잖아요.
그럼요, 다 알고 계셨죠.
그런데도 유다의 발까지 똑같이 씻어주셨군요.
네, 이것이 바로 아까 이야기 처음에 나왔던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말씀의 진짜 의미예요. 나를 미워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심지어 나를 배신할 사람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이라는 걸 몸소 보여주신 거죠.
아, 정말 말이 안 나오네요. 그렇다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고 하신 말씀은 우리도 친구들의 잘못을 용서해주고 또 내가 먼저 낮아져서 친구들을 도와주라는 그런 뜻이겠네요.
정확해요. 세상은 보통 힘세고 뭐랄까 대접받는 사람이 최고라고 말하잖아요.
그렇죠. 높은 사람이 되라고 하죠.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달라요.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가장 위대한 사람이랍니다.
와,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일상생활에서 섬김 대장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친구가 무언가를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내가 얼른 주워주는 거예요.
아, 네.
아니면 동생이 막 어지럽힌 장난감을 너 왜 안 치워? 하고 화내는 대신에 같이 치우자 하고 도와주는 것도 친구의 발을 씻겨주는 아주 멋진 행동이에요.
아, 부모님을 위해서도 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피곤하게 돌아오신 부모님께 안마를 해드리거나 현관의 신발을 예쁘게 정리해드리는 것도 정말 좋은 섬김이 될 거예요.
맞아요. 그런 작은 행동들이 다 섬김이죠. 그리고 혹시 마음속에 미워하는 친구가 있다면요.
네. 이제 예수님처럼 멋진 섬김 대장이 되기로 마음먹었다면 우리 함께 기도로 하나님께 약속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겨주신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뭉클했어요. 저는 냄새나는 발 같은 저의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께 정말 감사드려요. 그런데 저는 베드로처럼 제가 대장이 되고 싶고 친구들이 저를 섬겨주기만 바랐던 적이 많아요. 이제는 예수님을 닮아 제가 먼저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친구들을 도와주는 어린이가 될게요. 엄마 아빠를 섬기고 친구의 잘못을 용서해주는 멋진 섬김 대장이 되게 해주세요. 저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